안녕하세요. 청년 블랙박스 장인 김수석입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블랙박스가 고장나는 원인은 되게 많이 있는데, 대표적인 경우가 보통 뭐 터치가 안 된다거나 블랙박스가 전원이 왔다 갔다 한다거나 아니면 후방 카메라가 안 나왔다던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고장이 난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만 보시면 블랙박스의 웬만한 구십 퍼센트의 고장은 혼자 스스로 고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장인의 손길을 거친 블랙박스가 어떻게 해서 고쳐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태까지 요렇게 블랙박스를 설치하고 뭐 이제 고장났던 블랙박스들을 여러 봐왔지만 요 세 가지 유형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자, 요 세 가지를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한 자가 정비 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우리 블랙박스를 포맷을 하면서 요 고장이 고쳐질 수 있는 경우가 대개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우리 블랙박스가 안 돼서 찾아오시는 분들 업체에 갔는데 블랙박스가 무조건 고장났어요, 교체하세요, 요렇게 듣는, 듣기 전에 블랙박스를 한 번씩 요렇게 자가 점검하는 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이렇게 블랙박스에 일단은 어, 에스디카드를 빼는 방법을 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손으로, 그리고 이렇게 손톱으로 살짝씩 누르면 껴졌다가 어, 빠졌다가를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에스, 마이크로 에스디카드를 탈거할 수 있죠. 블랙박스의 기종들마다 다르겠지만 대개 이렇게 측면에, 요런 측면에 설치되는 이제 에스디카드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에스디카드를 뽑아서, 화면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에스디카드를 뽑아서 직접, 어, 노트북에다가 넣고 포맷을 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그리고 자, 블랙박스가 이렇게 화면이 있는 유형이라고 하면 이렇게 메뉴 화면에 들어가시면 메모리 관리 혹은 설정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메모리 포맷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메모리 카드 포맷을 확인을 누르면 메모리 카드가 깔끔하게 포맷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포맷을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포맷을 하시고 블랙박스가 안 된다고 하면 그때 가서 이제 이런 샵에 오셔서 블랙박스를 점검 받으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파인뷰 같은 경우엔 보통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메뉴 화면이 있고 아주 인터페이스가 간단하게 메모리 관리에 들어가서 이렇게 메모리 포맷이라고 나오는데, 아이나비 같은 경우에는 뭐 설정 화면에 들어가서 시스템 설정 들어간 다음에 메모리 포맷을 뭐 확인 눌러서 체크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블랙박스마다 포맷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카톡으로 카톡으로 한번 문의를 남겨주시면 제가 더욱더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화면이 안 나온다 그런다면 블랙박스의 전원 퓨즈박스를 확인을 해서 요 아래에 있는 운전, 보통 차량의 운전석 측면에 퓨즈박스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거기 전원 연결되어 있는 거, 그것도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탈거하는 방법은 가-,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당기고 이렇게 딱, 딱 떼면 이렇게 누구든지 초보자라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간단하게, 어, 얘 이빨 빠졌네.
리리리리 연거 없다.
자, <laughs> 요렇게 간단하게 어, 이렇게 제낄 수 있는 그런 공구 혹은 일자 드라이버 요런 것도 가능하고, 저희같이 이제 전문가들은 요런, 요런 리무버를 사용을 해서 작업을 합니다. 자, 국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쪽에 이렇게 퓨즈 박스가 있고, 퓨즈 커버, 이제 퓨즈 박스라고 연결, 이게 써져 있는 부분을 이렇게 간단하게 떼면 이런 식으로 퓨즈 박스 커버를 뗄 수가 있어요. 근데 블랙박스가 지금 설치되어 있는 것들은 대다수가 다 측면에 깔끔하게 정리가, 배선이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을 따서 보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리무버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살짝 보이게 돼요. 보이냐? 머리통 때문에 안 보여. 자, 이렇게 요 커버 사이에 이렇게 커버를 떼서 몰딩 떼고 커버를 벗긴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타다다닥 하고 열어주면 되는데, 요런 쌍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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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량 같은 경우엔 이렇게 볼 수가 없네요. 요 아래에서 이렇게 보면 블랙박스에 전원이 연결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빨간 선은 보통 에이씨씨, 그리고 B 플러스는 이제 노란색 선으로 구분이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연결이 됐는데 접지도 다 연결이 됐고 이게 배선이 다 연결됐는데 블랙박스가 안 나와요 이러시는 분들은 이렇게 롱 루즈를 이용을 해서 퓨즈박스에 전원이 연결되어 있는 퓨즈를 뽑아서 퓨즈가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이렇게 햇빛으로 보면 요 사이에 있는 요 심이 타서 없어질 수 있는, 없어졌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 어디 꽂혀 있었지? 자, 요렇게 고장 원인 말고 고장 유형들을 한번 봤고요. 간단하게 회복할 수 있는, 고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래도 모르시겠다 그랬다면 저 장인 김수석에게 아래에 나와 있는 카톡 친구 카카오톡 채널로 연결을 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청년 블랙박스 검색하시면 제 전화번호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락을 한 번씩 주시면 제가 더욱더 간단한 방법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청년 블랙박스 장인 김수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차 빼자.